이제 문제 해결 기술 사 단계를 적용해 볼까요? 시험을 보았는데 다른 과목은 괜찮지만 과학 점수가 지난 시험에 이어 낮게 나왔어요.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세 가지 방법을 생각해 보았어요. 첫 번째, 과학학원을 등록할까 하는데 학원비가 비싸고 학원에 적응하는 시간이 필요하겠네요. 두 번째, 과학 선생님에게 질문하고 도움을 받는 게 어떨까요? 개인적으로 여쭤보기가 좀 어색하긴 하네요. 세 번째, 음, 과학 과목에 소질이 없는 것 같은데 포기할까 봐요. 음, 이 방법은 장기적으로 도움이 되지 않겠죠? 과학 선생님에게 질문하고 도움받는 방법이 좋겠어요. 다음 주 화요일 과학 수업 시간 이후에 여쭤볼래요.